불교 미스테리 극장. 불교 속 신비한 이야기를 찾아서 불국사와 다보탑 그리고 석굴암에 담긴 미스테리.
통일신라 시대의 찬란한 건축 기술을 보여주는 불국사. 그 중에서도 대웅전으로 오르는 석단과 다보탑은 독특하고 화려한 조형미로 많은 이들을 감탄하게 합니다. 하지만 이 건축물들의 숨겨진 이야기는 아직 미궁 속에 있습니다. 우리나라 어느 사찰에서도 불국사의 그것과 비슷한 양식이 발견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특히 다보탑의 경우 시대와 장소를 모두 아울러 살펴봐도 유래를 찾기 어렵습니다. 불국사의 원형은 어디서 온 것이길래 이처럼 독창적이면서도 특별한 아름다움을 간직하게 된 것일까요? 오늘 그 미스테리를 풀기 위해 전문가의 도움을 얻어 상상력의 나래를 펴봅니다.
다른 무슨 논문을 찾아보거나 연구서를 찾아봐도 정말 훌륭하다는 찬사는 많지만은 why? 왜 그렇게 이런 스텝을 거쳐가지고 이런 완성도 높은 축조물이 생겼는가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어요. 국보거든요, 국보. 국보인데 설명이 없죠. 설명이 필요하다. 그렇게 생각했고, 그것만이 의문이 아니라 첫째는 축대에서 의문이 갖고 그렇게 의문을 품다 보니까 다보탑에 대해서도 의문이 갔어요. 왜 저 탑은 기둥만 있고 사방이 개방공간형으로 뚫려 있는지. 우리가 전통적으로 오는 탑은 다 막혀있는 벽체로 만든 탑인데 왜 저렇게 만들었을까? 물론 멋있기도 한데.
소재구 박사는 이러한 의문들이 우리가 그동안 너무 편중된 시각에 몰두한 나머지 해답의 방향을 찾지 못했던 것은 아닌지 반성해봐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해양문화적 국제교류의 시각으로 불국사 석단과 다보탑에 대한 진일보한 해석을 해봐야 할 때라고 지적합니다. 먼저 불국사 일주문을 지나 대웅전으로 오르는 곳에 자리한 대석단은 석축 전체의 상하좌우로 일정한 간격의 칸을 구획하고 장대석을 돌출시킨 장식 등 창의적이고 세련된 조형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청운교, 백운교, 연화교, 칠보교 등 축대 위로 오르는 계단형 석교와 그 아래 무지개형 터널인 홍예의 아름다움 또한 특징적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석조 계단들이 다리라고 불린다는 것입니다.
불국사 축대로 올라가는 계단을 청운교, 백운교, 연화교, 칠보교 이렇게 불러서 다리라고 부르거든요. 다리. 근데 일반 사람들이 보면은 옛날부터 그렇게 다리라고 불렀기 때문에 다리인지 알지만은 전혀 여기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저건 계단이지 다리가 아니거든요. 근데 왜 다리를 그렇게 그걸 설계해서 다리라고 불렀을까? 그래서 여러분 총체적인 의문을 갖기 시작했는데 그런 의문을 한 30년 동안 계속 파고드니까 어렴풋이 답이 보이기 <laughs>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엔 우리가 줄곧 문화의 흐름을 선진 문물은 중국에서 받아오고 특히 그 다음에 우리에서 받아서 또 일본으로 전해줬다든가 그런 식으로 배웠는데 그것만이 루트인가, 그걸로는 답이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다른 루트를 찾아봤죠. 굳이 불국사 축대를 세우고 거기에 층계를 내고 이걸 다리라고 이름을 붙인 것도 수변 건축에서 무태서 다리를 통해서 수상 건축 위로 올라가는 그런 것이 아니었나 이렇게 어렴풋이 짐작을 했죠. 했는데 이걸 증명을 해야 되죠. 그래서 눈을 아시아로 돌리기 시작해가지고 여러 나라들을 돌아보고 불교 유적이 있는 나라들을 보기 시작하면서 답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소재구 박사는 불국사 석단의 원초적 모델을 뜨거운 지방에서 호수나 강변 물가에 살던 사람들이 더위와 짐승의 피해를 피하기 위해 물 위에 지은 목조 누상가옥, 즉 수상가옥에서 찾고 있습니다. 수상가옥은 통나무나 대나무를 수직과 수평으로 엮어 기초를 삼고 그 위에 집을 짓는데 이때 엮은 나무의 끝이 돌출될 수밖에 없고 지상에서 수상가옥으로 오르내리는 사다리는 물을 건너는 기능을 하므로 다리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축대가 가장 아름다운 사찰이 바로 그 태백산의 우리가 화엄종의 종찰인 부적사 축대거든요. 거기는 그런 뼈대를 세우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정말 그 터프하고 아름답고, 응? 그 교량감 넘치는 그런 축대를 만들 수 있거든요. 저렇게 만들어도 충분히 만들 수 있는데 굳이 그 뼈대를 다 돌출시키면서 만들 그런 이유가 뭘까 했는데 그것이 바로 원래 애당초 오리지널 프로토타입에서 원형형 타입에서 그런 식으로 뼈대를 만들어서 수상 건축, 수변 건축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 흔적을 그대로 갖고 있고자 하다 보니까 이런 아주 멋있는 디자인으로 승화가 됐다고 생각이 돼요.
현재에도 중국 남부 및 동남아시아의 수변 가옥에서는 불국사 석단의 원초적 조형을 유추할 수 있는 사례들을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대미문의 조형 양식이 통일신라시대 전성기에 등장했다는 것은 그간의 북방 경로가 아닌 새로운 남방 경로를 통한 건축 문화의 유입을 암시합니다. 다음으로 불국사 다보탑입니다. 다보탑은 유사한 사례를 찾을 수 없는 독특하고 화려한 조형미를 갖추고 있으며 분명한 석조 건축물이면서도 공예적 요소가 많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특히 1층 탑신의 개방 공간은 전통 석탑에서 볼 수 없던 파격적인 구성이며 2층 탑신을 형성하는 다채로운 장식 또한 전혀 새로운 조형입니다.
북방은 추운 지방이니까 항상 벽을 폐쇄를 하고 살아야 돼요. 그래서 자연이 그런 건축의 기본적 베이스 시스템이 그렇기 때문에 탑도 마찬가지였죠. 중국에서도 탑도 큰 건물로 만들어지고 내부도 이렇게 출입을 할 수 있었고 그쪽에 그런 것들을 전부 폐쇄적으로 이제 만들게 됐죠. 사방에서 들어올 수 있는 개방적인 한 탑은 이 북방의 지역사회에서는 이 생각을 할 수가 없는 하나의 그런 모티브거든요. 근데 남방에서는 반대로 닫고 있으면은 제대로 그 시원함을 느낄 수가 없기 때문에 개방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기둥만 남기고 공간을 다 열어버리는, 우리 농촌에 가면 모정이라고 그래서 예전에 어른들 쉬는데도 정말 마루에 기둥만 있는 그런 집 있잖아요. 이건 남방에서만 볼 수 있는 거지 북방에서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찾아보니까 이쪽 남방 아시아의 기념물들이 다 그런 식으로 이제 돼 있다는 거예요.
북방 건축은 추위로부터 외기를 차단하기 위해 사방을 벽으로 마감하는 폐쇄형 공간인 반면 남방 건축은 더위를 피하기 위해 가능한 한 개방 공간으로 설계될 수밖에 없습니다. 불국사 대석단의 수상 건축 조형과 다보탑의 개방형 건축 외에도 통일신라 시대 신라 사회에 남방 문화 예술의 유입이 있었다는 증거는 여러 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경주 미추왕릉 지구 소형 고분에서 출토된 인면형 유리구슬은 인도네시아에서 비롯된 것으로 밝혀졌고 이란의 대서사시 쿠슈나메에는 사산조 페르시아 왕자가 신라에 망명하여 신라 여인과 결혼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석굴암 본존불의 옷차림 역시 남방 문화의 소산으로 볼 여지가 충분합니다. 석굴암 본존불은 오른쪽 어깨를 드러낸 편단우견이라고 부르는 양식을 보여줍니다. 육로를 통해 동아시아로 전해진 불상들은 기후적 여건 때문에 통견, 즉 양 어깨를 모두 법의로 감싼 모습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반면 열대기후인 동남아시아로 전해진 불상들은 대부분 오른쪽 어깨를 드러낸 법의를 한다는 점에서 석굴암 본존불의 모습은 남방불교의 양식을 따르는 것으로 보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것입니다.
통일신라 후기에 조성된 경주 정혜사지 13층 석탑의 경우도 인도네시아 발리섬 사원의 탑형 건물과 흡사한 조형을 보입니다. 경주 괴릉의 서역인 무인상이나 헌강왕대의 처용설화 등도 외래인과 외래문화의 유입을 알려주는 사례입니다.
아쉽게도 우리가 너무나 사료가 적기 때문에 사실 사료가 풍부한 쪽에 연구가 진행이 많이 되고 그쪽이 주류라고 생각이 됐는데, 비록 이것이 주류는 아니었어도 남방에 길이 있었다. 그 태고적 다 뭐냐, 농경 문화가 바로 남방에서 올라갑니다. 물론 인도의 쌀농사가 우리까지 다이렉트로 오진 않았겠지만 전해지고 전해지고 전해져서 한국까지 온 것이고, 그것뿐입니까? 고인돌이라는 문화도 우리나라에서 꽃을 피웠지만은 고인돌이 우리에서만 생긴 것이 아니라 저 유럽부터 해가지고 아라비아 거쳐서 인도 거쳐가지고 오면 사실 우리보다 훨씬 빠른 고인돌은 그쪽에 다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와가지고 우리나라 한국에 와서 가장 고인돌이 여기서 크게 이제 호황을 이루어가지고 세계 문화유산이 됐죠. 인도네시아도 고인돌이 있죠. 그런 선사시대의 그런 문화뿐만 아니라 심지어 역사시대에 들어와서 옹관문화 역시 유럽 이쪽 남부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아라비아도 전부 해안 쪽으로 옹관문화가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삼국시대 이쪽 마한 이쪽 이후로 이쪽이 가장 거대하고 가장 탄탄한 옹관 문화도 한국에서 꽃을 피웠죠. 그러니까 농사, 고인돌, 옹관 이 전부 이쪽에서 왔는데 역사로만 기록되지 않았을 뿐이지 흔적과 유물로는 얼마든지 해석이 가능하죠.
소재구 박사는 불국사 석단과 다보탑의 연원을 찾을 수 없었던 것도 바로 남방문화 유입의 소산이라는 시각에 소홀했기 때문일지 모른다고 말합니다. 또 해양문화 연구는 국제성이 기본 바탕임을 전제하고 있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기존의 실크로드나 한중간의 북방 루트에 의한 국제문화교류 연구에서 풀지 못하는 문화예술사는 이제 삼면이 바다였던 해양문화사적 시각으로 새로이 재검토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불국사 대석단과 다보탑에 숨겨진 남방 해양문화의 이야기는 우리 고대 문화의 지평을 넓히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앞으로도 더 활발한 해양문화 연구를 통해 우리의 역사가 가진 다양한 색채를 발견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